안녕하세요. 트레이더 배씨입니다. 이 화면에 보시면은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아, 오늘 재료와 이슈가 너무 좋아서 방송을 한번 켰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에이아이 시대, 에스엠알 몸값 치솟아 전 세계에서 러브콜 쏟아진다네요. 야, 이게 유월 이십이일 오후 네 시면은 어제죠. 기사가 어제 이렇게 뜬 겁니다. 야, 국산화에 성공했답니다. 한국 표준형 대형 원전인 에피알 천사백 주기기, 이런 게 좋은 거죠. 국산화에 성공했다. 음, 체코 사업 규모는 약 이십육조 원으로 추산된다. 좋은 기사가 막 수없이 쏟아지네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 한번 보십시오. 어, 여덟 시에서 요 아홉 시 사이가 프리마켓 시장이라 그러죠. 어, 주가는 움직이지 않는데 이 분홍색 꽃이 폈죠. 이게 분당 백억씩 꽃입니다. 이거 세력이 만든 거거든요. 주가는 올리지 않고 계속 여기다가 하나에 백억이니까 대충 봐도 한 천억 정도 질렀네요. 질르고 주가는 못 가게 만들고요. 시그널이 언제 나왔습니까? 요 아홉 시. 아홉 시면은 메인 마켓이라 합니다. 어, 그래서 메인 마켓이 세 시 반에 끝나죠. 그럼 세 시 사십 분부터 여덟 시는 애프터 마켓이라 그랬고요. 자, 이 메인 마켓에서 시그널이 나왔네요. 오비브이가 확실히 표시가 났고요. 이게 분봉상 거래 대금입니다. 야, 이게 분봉상 거래 대금인데 하나가 얼마 터졌나 볼까요? 천억이 넘습니다. 저 밑에 보시죠. 천칠십삼억. 와, 두 번째가 천억. 세 번째가 천삼백삼십삼억. 자, 그럼 이때 들어가야죠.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이때. 이때가 주가가, 야, 요때 아닙니까? 요때. 자, 심지어 여기가요, 마이너스 일 점 구, 마이너스 일 점 구네요. 어, 마이너스 일 점 구인데 이렇게 올리죠. 요걸 보고 판단하는 겁니다. 아, 이거 수상한데. 왜 백억씩 꽃이 이렇게 필까? 주가는 안 가는데, 주가는 움직이지도 않는데. 근데 아홉 시, 음? 메인마켓 장이 되니까 어떻습니까? 아, 맨 첫 봉. 이게 분봉입니다. 분봉. 어? 분봉으로 이게 천억이 넘습니다. 천칠십삼억이죠. 두 번째가 천십삼억이고요. 세 번째가 천삼백삼십사억이고요. 네 번째가 천백구십팔억이고요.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이 시그널을 확실히 줬지 않습니까? 올인해죠. 올인. 올인해입니다. 세력이 그냥 돌았습니다. 올인. 요 노란 거는 요 근래에도 두산에너빌이 거래대금이 오등 안에 들었었는데요. 오늘은 그 기록을 깼다는 겁니다. 이 노란 게 신고 거래량이 터졌다는 겁니다. 경신. 평상시 거래량을 경신한 거니까 오늘은 다른 날하고 특별한 날입니다. 올인하는 겁니다. 올인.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 점에서 지금 몇 퍼센트입니까? 와, 십사 퍼센트. 자, 오늘 보실까요? 두산에너빌이 거래대금이 삼조가 넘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삼조가 넘습니다. 그 원인은 찾을 수가 있는데요. 옆 프로그램에서 있는 겁니다. 답이. 프로그램 순매수가 천팔백억 정도 됩니다. 대한민국에서 오늘 제일 많이 프로그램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아, 이게 장중에 잠정 투자자별도 볼 수가 있거든요. 잠정. 요, 요거를 보는 겁니다. 잠정 투자자. 자, 보십시오. 어, 외국인은 아홉 시 이십 분에 요거를 표시해 줍니다. 백, 백십사만 주가 들어왔습니다. 기관은 이 차부터 요거를 잠정으로 내보냅니다. 아, 대단하죠? 잠정으로. 그리고 이거 한번 보십시오. 자, 두산에너빌 압도적이죠. 매도보다 매수가 거의 두 배가 됩니다. 압도적입니다. 이거는 쫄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냥 들어가는 겁니다. 그냥.
와, 대단하네요. 잠잠하다가 여기 지금 세 시 십삼 분인데 더 가죠? 더 갑니다. 요거는 제가 볼 때는 숏퀴즈 현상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요 일봉 한번 보십시오. 숏퀴즈는, 숏 커버링은요, 공매도 쳤는데 마이너스 십 퍼센트 떨어져 가지고 어, 천억 베팅했는데 그럼 백억 먹는, 먹었지 않습니까? 배불러서 다시 사서 갚는 게 숏 커버링이고요. 숏퀴즈는 어, 공매도를 쳤는데 주가가 십 퍼센트 떨어져야 백억을 먹는데 위로 올라갑니다. 그러면 공매도 손절을 해야 됩니다. 공매도 손절. 그걸 갖다 숏퀴즈라 합니다. 울면서 겨자 먹기로 돈을 더 비싼 가격을 주고 사는 현상입니다. 어, 제가 볼 때는 그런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공매도는 하방에 때렸는데 주가가 올라가니 어떡합니까? 아유, 잘못, 잘못 베팅했네. 공매도 손절하자 하고 다시 공매도 친 거는 반드시 주식을 사서 갚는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아는 사람은 더 공격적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공격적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공매도 손절이기 때문에요. 어, 공격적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프로그램이 일 등입니다. 현재. 아, 요게 차트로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여기 보십시오. 두산에너빌이 계속 아침부터 계속 사고 지금 끝날 때 되니까 이제 조금 프로그램이 던지네요. 음, 자, 이게 아침부터 계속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렇게 이거 보고 방향성을 읽을 수가 있는 겁니다. 두산에너빌은 아, 오늘 크게 가겠구나. 아이고, 이 수급도 돈이 매수가 매도를 아무리 쳐도 매수를 막 두 배로 사니까 어우, 이게 먹을 수 없네. 아, 오늘은 상방이구나. 이렇게 해서 주가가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따라가는 겁니다. 따라가야 됩니다. 그리고 요 선이 세력 중심선인데 세력 중심선 위에서 놀지 않습니까? 자, 이제 삼 분 남았네요. 삼 분 남았습니다. 음.
음, 요거는 세력이 붙었네요. 세력이 붙었습니다. 자, 오늘 여 사는 주체 한번 보십시오. 연기금에서 사네요. 연기금, 국민연금, 투신, 외국인 기관 쌍끌이 사고요. 아, 오늘 대단하네요. 음, 대단합니다. 오늘은 두산 에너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두산 에너빌 매수 타점에 대해서요. 어, 제가 이거 수식 관리자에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꽃이요. 어, 이게 신호를 준 겁니다. 어, 주가는 안 올라가는데 이 꽃 하나가 분당 백억이거든요. 이게 지금 분당 삼 분봉입니다. 일 분봉 봐도 되고요. 어, 수상하네. 관심을 가져야죠. 관심 종목에. 근데 시그널이 왔을 때 들어가는 겁니다. 과감하게. 영 퍼센트에서. 모든 게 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모든 게. 모든 게 대단합니다. 위에입니다. 여기도 보면은 매수 비율이 있습니다. 이게 오십이 넘으면은 매수가 강한 겁니다. 매수가 무진장 강한 겁니다. 요것만 보셔도 됩니다. 흐름을. 어, 그리고요. 이 종목이 갈 건지 안 갈 건지는 프로그램. 다시 아까 좀 꺾였는데 다시 또 누르죠. 프로그램은 한번 방향을 틀면은 계속 갑니다. 계속 상방입니다. 음. 오늘은 두산에너빌. 여기서는 크게 시그널이 없지 않습니까? 안 하면 되는 겁니다. 안 하고 기다렸다가 이렇게 표시할 때, 오늘 이걸 어제부터 오늘 하루를 보십시오. 시그널 표시한 데가 여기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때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보유구요. 이 모든 지표가 상방이니까 파는 게 아닙니다. 더 사는 겁니다. 더 불타기입니다. 불타기고 피라미딩 기법입니다. 대단합니다. 그리고 여기 또 재료가 재료가 또 이렇게 또 받쳐주고요. 아, 재료가 받쳐줍니다. 여기 기사 보면 또 뭐 대단한데, 뭐 시간상, 아이고, 시간상 또 아까 보셨죠? 뭐 국산화에 성공했더라 이런 거 좋은 기사가 많네요. 크, 러브콜이랍니다. 러브콜.
오늘은 두산 에너빌이 고점이면서도 불구하고 더, 더 추격 매수를 해야 된다. 여기에 대해서 공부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